기대하지 말라고요? 오!
용기의 힘을 지켜보라.
괜찮은데? 인게임도?
전진.
어? 날개가 약간 미역줄기 같긴 하지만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! <laughs> 야, 그, 이런 건 스킨으로 더 씌우면 되잖아. 처음부터 천천히 소개해봅시다. 자, 일단은 처음에 영웅이 나왔다면 <laughs> 어이 어이 마지카요. 어, 일단 굉장히 특이한 춤을 추시네요. 천사님답게.
이 용기를 증명해봐라. 지금 당장.
크, 도발도 목소리 멋있다.
신성모독이다.
야, 킹갓 모독이다. 사람 딱 이렇게 영웅 처치한 다음에 킹갓 모독이다.
전성유 신성모독이다.
이 한마디 해주면은 그냥 게임 세트. 일단 패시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용기의 낙인이라는 패시브는 각 일반 기술이 적 영웅에게 적중할 때마다 아우리엘 같은 건 아닌 것 같네요. 대상에게 십 초 동안 이 낙인을 찍는데요. 근데 낙인이 찍힌 적에게 일반 공격을 하면 그 대상의 낙인을 불태울 수 있는데 불태운 낙인 하나당 삼십 퍼센트 추가 피해를 준다.
널 쓰러뜨려주마.
어, 여기 낙인이 있구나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어, 천공의 돌진. 대상 방향으로 달려들며 솔라리온을 찔러 삼십육의 피해를 줍니다. 이게 적 영웅에게 적중하면 정신을 집중하며 일 초 동안 기절시키고 정신 집중을 마칠 때 칠십삼의 추가 피해를 준다. 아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총검술.
이성이 지배하리라.
그리고 여기는 안 맞는다는 거죠. 이 중간에 그 무기의 그 밑둥 부분 여기는 안 맞는다는 거지. 요 부분이 맞는다는 거예요. 자, W는 솔라리온의 불길. 불길의 파도를 내보내 백팔의 피해를 줍니다. 중심부의 적에게는 오십사의 추가 피해를 주고 삼 초 동안 사십 퍼센트 느려지게 합니다. 아, 이것도 블레이즈 중에 그런 특성 있잖아요. 중심부에 이게 맞으면은 어, 여기 중심부에 맞으면은 삼 초 동안 사십 퍼센트 많이 느려진다. 삼 초 동안 사십 퍼센트면. 그리고 타오르는 갑옷은 삼 초 동안 불길로 나를 감싸가지고 영 점 이오 초마다 이십일의 피해를 준다. 오!
앞으로
<laughs> 그래서 적에게 준 피해량의 백 퍼센트만큼 생명력을 회복한다. 영웅 상대로는 회복량이 두 배가 된다. 이야, 이 스킬이 되게 중요한데? 이 기절하는 모션이 되게 멋있네.
한심한
근데 이 기절하는 동안 저도 피해를 입을까요?
내게 맞서려느냐?
그러면은 간지밖에 없는데? 확인해보자. 여기서
누구도 살아남지 못할
너의 활약을 잊지 않겠노라.
간지를 살리고 목숨을 잃었다. 에, 그러면은 특성을 한번 좀 보도록 합시다.
전성이 지배하리라.
자, 꿰뚫는 빗줄기. 요 천공의 돌진 공격력이 백이십오 퍼센트 요게 증가하는데, 퀘스트로 알라라크 같이 돌진으로 다수의 적 영웅을 동시에 기절시켜야 된다. 보상은 뭐냐면 두 명을 기절시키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영 점 구이 초, 동시에 세 명 기절시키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추가로 이 초, 그러면은 총 육 초. 한번
용기가 폐하에 솟구친다.
이 육 초 제가 경험해 보겠습니다.
전성으로.
와, 육 초.
정말 보잘것없구나.
정말 보잘것없다고 지금. <laughs> 근데 육 초면은 좋긴 하네요.
너희의 적들은 쓰러지리라.
육 초. 다른 좋은 특성 있나 한번 봅시다.
특성을 선택해라.
이건 뭔가요? 솔라리온의 불길이 적 영웅에 적중할 때마다 공격력이 십 증가하여 최대 백오십. 이 불길의 중심부에 적 영웅이 십오에 적중하면, 아, 이게, 이게 좋겠는데? 나는?
특성을 선택해라.
이러면은 오십오 퍼센트 느려지는 거 아닌가?
전투는 계속된다.
딱 내리자마자 가봐. 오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저 느려지는 거 봐. 엄청 느려져요. 근데 이게 솔라리온의 불길 같은 경우에는 저 한 명만 느려지는 게 아니라 이만큼 느려지는 거라, 예를 들어 앞으로 나간 다음에 그 다음 확정적으로 이렇게 느려지게
쓰러뜨려주마.
자리를 보이지 마라.
하는 게,
특성을 선택해라.
하나는 부정한 자를 불태워라. 이 솔라리온의 불길의 낙인을 불태우면 <laughs> 이것도 좋네.
특성을 선택해라.
뭐 탱커 같은 분들 이게 더블유 낙인이잖아요.
앞으로 최후를 맞이해.
하고 이걸 불태우면 최대 체력이 지금은 뭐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, 안티탱커 만약 상대 탱커가 많으면은 탱커 상대로는
특성을 선
내게 맞서려느냐?
어 이런 식으로 터지는 거 봐.
특성을 선택해라.
사 레벨의 불길의 보루. 적 영웅에게 솔라리온의 불길이 적중하면 물리방어력이 육십 증가하여 다음 이 회의 영웅 일반 공격으로 받는 피해가 감소한다. 와, 육십이. 상대 평타 딜러들을 좀 많을 때는 확실히 거시기 해야겠네. 흔들리지 않는 신념. 타오르는 갑옷 이걸 사용하면 아, 자신에게 걸린 모든 감속 및 이동 불가 효과 제거. 자, 어, 회복하는 거 방금 보셨죠? 다시 한번
정말 보잘것없군.
이런 식으로. 세 번째는 전투의 갈망.
특성을 선택해라.
어, 불태운 용기의 낙인 하나당 백육십육의 생명력을 회복합니다. 오, 불태운 용기의 낙인 하나당.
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?
근데 저게 뚜벅이가 많으면은 요게 좋은 것 같고요. 안 그러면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저게 만약 시기가 많다. 일단 근데 이동기가 이거 벽 탈 수 있나?
전진!
미쳤다리. 원래?
<laughs> 정확한 판정이
밀어붙여라.
특성을 선택해라.
칠 레벨. 솔라리온의 불길에 낙인이 찍힌 적 영웅에게 천공의 돌진이 적중하면 대상 주위에 피해를 준다. 네, 영웅만 됩니다, 이거는. 그리고 솔라리온의 불길이 중심부를 따라 이글거리는 대지를 남기고 이 초 후에 폭발한다. 아, 아무래도 더블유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? 그쵸? 신성한 백열은 사용하면 다음 사회의 공격이, 아, 라클!
특성을 선택해라.
라클쇼 보고 가야지.
누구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.
십팔 초 대기시간.
최후를 맞이해라.
라클쇼. 다음으로 궁극기. 천사의 무구. 불타는 검들로 이루어진 고리를 소환해. 어, 일단 첫 문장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삼 초 동안 이천백팔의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얻는다. 십구 레벨 기준. 지속시간이 만료될 때 보호막이 남아있으면 천사의 무구를 또 오 초 내에 다시 사용해서 대상 위치에 여섯 자루의 검을 날릴 수 있다. 각각의 검은, 야, 이게 일단 멋있을 것 같은데, 근데
특성을 선택해라.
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.
성이 지배하리라.
아,
전상의 무기고를 보아라.
웬 기호가, 오, 이제야 멋있다. 아, 이제 멋있다. <laughs> 아, 이제 멋있어.
내게 맞서려느냐?
아, <laughs> 다시
내가 승리하리라. 전상의 무기고를 보아라.
회복. 한 번에 톡. <laughs> 역관광.
특성을 선택해라.
앙기리스의 분노는 뭔가요? 영 점 칠 초 후에 대상 방향으로 돌진해서 처음 적중한 영웅을 움켜쥐고 천상으로 날아오는구나. 인성궁.
악은 내게서 숨을 수 없다.
좀 여기까지 더 나와. 어.
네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.
앗! 앗! 다시 와!
죄값을 치르게 해주마.
형!
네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.
다시 와! 자, 죽기 직전에!
네 죄값을
앗!
잘해.
치르게 해주마.
<laughs> 거리가 좀 짧다, 근데. 나중에 궁극기 강화가 뭔지 한번 봅시다.
특성을 선택해라.
내 아에 솟구친다.
특성을 선택해라.
필멸자의 한계 십삼 레벨입니다. 천공의 돌진으로 적 영웅을 기절시키면 대상의 공격력이, 오, 드디어 탱커 같은 뭔가가. 신성한 분노. 타오르는 갑옷이 적 영웅에게 적중할 때마다 타오르는 갑옷의 재사용대기 시간이 영 점 이오 초 감소한다. 그러니까 이게 적중할 때마다 영 점 이오 초. 요것도 괜찮은데요? 근접 딜러들 많으면 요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전투의 열기는, 아, 이거 많이 쓰겠네. 생명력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 타오르는 갑옷의 치유량이 이십오 퍼센트. 데리고 와.
네 죄값을 치르게
회복 평타.
훌륭한 일격이야.
내게 맞서려느냐?
이십오 퍼센트가 약간 크긴 커요.
한심한 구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.
이제 꿀 특성이 모여있는 십육 레벨. 천공의 신속함. 천공의 돌진으로 적 영웅을 기절시키면 오 초 동안 공격 속도가 오십 퍼센트, 이동 속도가 이십 퍼센트. 톡, 톡. 오, 이동 속도도 이, 이 정도 빠르고. 헛, 헛, 헛. 녹아내리는 손길. 타오르는 갑옷에 낙인을 불태우면 대상의 방어력이, 야, 이, 이가 좀 활용 방안이 좀 많네요. 그리고 지존의 방어. <laughs> 특성 이름이 지존의 방어고요. 타오르는 갑옷을 사용하면 오!
특성을 선택해라.
지존 인정. 이게 쿨타임이 십이 초. 나중에 이십 대도 이 관련된 게 있으면 완전 사기인데. 야, 불굴의 용기, 이거 우리가 많이 아는 스킬들. 기술 방어력 증가하는 거. 그리고 용기의 추적. 사용하면 이 낙인이 찍힌 적에게 순간 이동한다.
내 분노를 맛보거라.
야, 시야가 있어야 되는구나. 이렇게 간 줄 알았지 하고, 이 시야는 어차피 우리 팀원들이 보여줄 거니까.
네 죗값을 치르게 해주마.
용기의 낙인을 불태우면 앙기리스의 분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오 초 감소합니다. 안 할 듯? <laughs> 특성 중에.
특성을 선택해라.
자, 그러면은 일 번 궁극기
특성을 선택해라.
전사의 힘에 한계란 없다.
특성을 선택해라.
천상의 군단장.
특성을 선택해라.
주위의 아군 영웅들에게 삼 초 동안 천삼백십육의 피해. 야. 그리고 지속시간 만료될 때 보호막이 남아있으면 나와라 길 잃은 바이킹! 예를 들어 들어가서 짧은 재사용.
감히 내게 맞서려느냐?
죽기 전에
천상의 무기고를 보아라.
톡? 이거는 너무 좋네 진짜.
성다시게 해. 내 분노를 맛보거라.
느려지고 지존의 방어구 발동. 한 번 더.
널 쓰러뜨려주마. 악은 내게서 숨을 수 없다.
지존의 방어구 발동 준비. 지존의 방어구 발동.
감히 내게 맞서려느냐?
결정.
도살자도 흡혈이 있을 텐데.
불타는 지옥으로 돌아가라.